여러분들 공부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귀납적 방법과 연역적 방법이란 공부 방법이 있습니다. 귀납적 방법은 구체적 사실들을 통해 일반적인 원칙을 도출하는 방법이고요. 연역적 방법은 일반적인 원칙에서 구체적 사실들을 도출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로 어떤 공부 방법을 취하고 있나요? 많은 문제집들을 풀고 많은 수업을 들으면서 구체적 사실들을 통해서 일반적인 원리를 도출하는 귀납적 방법을 택하고 있을 텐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연역적 방법의 공부 방법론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공부량, 공부 시간을 많이 줄여주려고 합니다. 그에 앞서 여러분들이 이 귀납적 방법과 연역적 방법을 암기하는데 애로점이 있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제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귀납적 방법, 기역에서 시작합니다. 귀, 기역, 이응. 연역적 방법은 연역, 이응에서 시작하죠. 이응, 기역. 즉, 구체적 사실들을 통해서 일반적인 원칙을 도출하는 방법, 귀납법. 일반적인 원칙에서 구체적 사실들을 도출하는 연역적 방법. 암기하실 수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연역적 방법을 통해서 공부량과 공부 시간을 줄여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시험에 뭐가 나오는지, 시험에 뭐가 나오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영어 시험의 출제 포인트, 대체 어디일까요? 바로 우리말과 다른 파트에 있습니다. 영어의 시험의 출제 포인트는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우리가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어 사 원칙을 통해서 영어 문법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영어의 영원칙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요. 우리가 영순위라고 하는 말처럼 가장 중요한 영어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하나의 절 안에는 반드시 주어 동사가 한 개씩, 한 개씩만 있어야 한다는 원칙이고요. 제일 원칙, 우리를 늘 괴롭히는 태, 수동태와 능동태, 태, 순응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제이 원칙, 일치란 영역인데요. 수와 시제의 일치, 수시란 이름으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삼 원칙은 기타 필수 항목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영어의 아주 중요한 부분들을 일부 정리해놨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어의 공부 무게감을, 공부량을 줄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영어의 영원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의 영원칙. 하나의 절 안에는 반드시 주어 동사가 한 개씩 있어야 한다는 원칙이고, 이 내용을 확장해 보면 한 문장, 즉 절을 포함한 한 문장 안에는 반드시 주어 동사가 한 개 이상 있어야 한다는 원칙이 도출되게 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영어 한번 읽어볼까요? I believe that Amy will come to the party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문장의 주어 동사는 몇 개씩일까요? 우리가 주절이라고 불리는 절에는 I believe와 같이 주어 동사가 한 개씩 있습니다. 종속절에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Amy와 will come 이라는 주어 동사가 한 개씩 있습니다. 즉 주어 동사가 두 개씩, 두 개 있는 구조인 거죠. 근데 이 말을 한국말로 번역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에이미가 파티에 올 거라고 믿는다. 어떻게 될까요? 이 문장에 주어 동사, 즉 종결형 어미로 끝나는 동사에 한한다 라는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즉 여기서 주어 동사는 몇 개일까요? 나는 믿는다, 다로 끝난 동사는 각각 하나씩만 존재하게 됩니다. 즉 우리말과 영어의 큰 차이점이 되겠죠. 영어는 주어 동사 두 개, 우리말은 주어 동사 한 개, 이런 차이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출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수능 문제였습니다. So 앞에 있는 하나의 문장과 so 이하의 하나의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앞에 있는 절에는 Chinese so라는 주어 동사가 구분이 되어 있는데 뒷문장에는 주어는 있으나 동사가 보이지 않아요. 즉 영어의 영 원칙인 하나의 절 안에는 주어 동사가 한 개씩 있어야 한다는 원칙에 어긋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실제로 사 번으로 문법 문제로 맞고 틀리는지를 확인하란 문장으로 문제로 출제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동사가 아니죠. 그래서 caused라는 동사 형태로 내용을 바꿔줬어야 되는 내용, 즉 영어의 영원칙이 그대로 반영됐던 문제였습니다. 영어의 제일 원칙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정말 괴롭히는 녀석이죠. 태, 수동태와 능동태. 도대체 어떻게 구분하겠는가? 우리를 늘 괴롭히고 늘 어렵게 하는 녀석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수동태는, 수동태와 능동태는 다음의 원칙으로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목적어의 유무라는 내용으로 수동태와 능동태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원칙을 보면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태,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태. 뭐라고요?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태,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태. 어떤 원리에서 도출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목적어를 취하는 타동사의 삼형식 문장 구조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수동태로 바꿔볼까요? 동사가 be 플러스 pp, 과거 분사가 포함된 형태로 바뀌게 되겠고 목적어가 주어로 나가게 됩니다. 새로운 주어가 되겠죠? 원래 있던 주어는 이런 내용으로 변화가 됩니다. 수동태와 능동태는 같은 형태의 문장입니다. 즉, 이퀄이겠죠. 같은 등가면 이 문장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바로 목적어 파트입니다. 목적어가 있고 목적어가 없고 라는 내용으로 해당 문장의 구조를 파악해 볼 수 있겠죠. 다시 뭐라고요? 목적어가 있고 목적어가 없는 형태의 구조로 파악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도출된 원칙이 목적어의 유무라는 내용입니다. 즉 목적어가 없으면 무슨 태요? 수동태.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태. 뭐라고요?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태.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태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My team made this paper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문장을 가지고 수동태로 바뀌게 되면 해당 형태의 문장으로 도출이 될 수 있어요. 큰 노란 박스처럼 목적어 파트가 있고 없고로 내용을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수동태가 왜 어려운지 아세요? 이런 목적어의 유무에 해당 내용을 설명하기에 앞서 우리가 보는 많은 교재들은 수동태를 다음과 같이 해설해줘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털어놓아진 정보라는 수동의 의미가 되어야 하므로. 두 번째, 주어가 use의 주체가 아니라 그 동작을 받는 대상이므로 수동태가 되어야. 세 번째, 주어인 they가 발견하는 동작의 대상이므로 수동태가 되어야. 모든 해설서에서 수동태의 정의를 설명해주고 그 정의에 해당되니 수동태다라는 굉장히 순한 논리의 오류와 같은 내용으로 해설을 해주고 있어요. 너무나 어렵죠, 우리가. 이 내용을 알면 우리가 수동태를 너무 잘 알 텐데 그 내용을 파악 못해서 우리가 수동태를 못 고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갖고 있는 원칙을 기준으로 수능 문제를 한번 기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수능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 carve라는 동사는 뭐뭐를 배달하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는 반드시 목적어를 취해야 하죠. In wood는 전명구로서 이 문장은 목적어가 없는 문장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문장은 수동태 문장이 되어야 하고, 그래서 이 문장 carved, is carved의 문장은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아셨죠? 같은 논리가 적용되는 question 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repair는 뭐뭐를 수리하다라는 타동사고요. 반드시 뒤에 목적어를 취해야 합니다. 근데 by Bill이라는 전명구로서 목적어가 없는 문장인 거죠. 그러면 무슨 태가 돼야 돼요? 그렇죠. 수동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해당 답이 being repaired가 정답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다음은 영어의 제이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치의 영역으로서 수와 시제의 일치, 수시라고 불렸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히 첫 번째 수의 일치는 크게 주어 동사의 수 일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현재형의 삼 인칭 단수 동사는 동사에다가 s 혹은 형태에 따라 이에스를 붙이는 형태이고요. 복수 동사는 동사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문에서 살펴볼 수 있겠죠. 다음 수일치는 두 번째, 명사와 대명사의 수일치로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structures와 같은 복수 명사를 받는 대명사 또한 복수가 되어야 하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시제일치입니다. 시제일치는 시제를 맞춰야 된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이천십오 년 수능 문제를 통해서 보면 led라는 과거형의 동사가 나왔고 삼 번에서 보이는 devastated라는 과거형 동사가 일치가 되어야 한다라는 문장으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어의 제이 원칙을 공부함에 있어서 반드시 공부해야 하는 영역이 있어요. 영역이 있어요. 그 부분은 뭐냐면 완료라는 시제의 개념입니다. 우리에게는 생소한 없는 표현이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have 피피라는 현재 완료의 형태에 대해서 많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영어 문장을 많이 봤던 경험을 여러분들은 갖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해당 지문을 통해서 과거와 현재 완료의 의미 차이가 어떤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I lost my wallet. 나는 지갑을 잃어버렸다. I have lost my wallet. 나는 지갑을 잃어버렸다. 번역은 한국말로 똑같습니다. 다만 어떤 의미적 차이가 있을까요? 다시 한번 우리 완료 시제의 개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화살표로 표현해놨죠. 완료 시제, 즉 이와 같은 현재 완료 시제는 발화 시점인 현재를 기준으로 과거의 어떤 시점부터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이어오는 선의 시제의 개념입니다. 뭐라고요? 선의 시제의 개념. 그래서 첫 번째 I lost my wallet은 과거의 그 포인트에 잃어버렸던 팩트, 그 사실을 말하는 것이고 I have lost my wallet에서는 이 현재 완료 표현에서는 나는 과거에 잃어버렸고 지금까지도 찾지 못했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지속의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완료를 이해했다면 너무나 쉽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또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완료 시제 이해하셔야 됩니다. 실제 예문인데요. Psychologists who study giving behavior have noticed that. 이 문장은 어떤 인간의 기부 행위를 연구하는 심리학자들이 that 이하를 쭉 발견해 왔다, 알아차려 왔다 라는 사실을 설명을 하는 의미를 우리가 문장을 해석하면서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영어의 제삼 원칙입니다. 기타 필수 항목이란 이름으로 기재되어 있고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생략이라는 파트의 내용으로 내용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생략, 삭제가 아니라 숨기기란 내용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생략은 삭제하는 것이 아니라 숨기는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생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선 영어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영어는 영국의 모국어죠. 영국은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금융제도를 만든 나라입니다. 즉 이런 경제 시스템을 만든 나라, 경제, 경제하면 뭐죠? 효율성이죠. 효율성. 효율성은 우리가 같은 의미가 있을 때 같은 말을 반복해서 쓰는 것보다 그것들을 숨겼을 때 의미가 이해된다면 효율성이 더 부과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생략이 발달된 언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략을 잘 이해해야 해요. 근데 우리는 사실은 써져 있는 문장도 이해하기 쉽지 않은 상황에서 생략까지 이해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생략을 더 잘 이해해야 하는 것이에요.
생략은 크게 선생님이 영어에서 나올 대부분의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총 여섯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우리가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란 이름으로 우리가 목접이라고 흔하게 불리기도 합니다. 두 번째, 목적격 관계대명사. 우리가 목관대라고 불리는 녀석입니다. 다음 세 번째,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라고 생략해서 부르기도 하죠. 네 번째, 분사 구문으로서 동사에 ing를 붙이는 형태, 그리고 컴마로 그 다음 절이 이어지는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오 번은 부사절에서 주어 플러스 비동사, 특별하게 대명사 주어에 한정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생략되는 when a boy라는 문장으로 우리가 기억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and, or 등의 등위 접속사 내부, 우리가 a pen and a pencil 이라는 내용에서 생략의 부분을 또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동안은 and를 단순하게 연결하는 내용으로 이해했다면 우리는 접속사의 개념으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볼까요? 첫 번째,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우리가 목접이라고 불리는 내용입니다. I believe that Tom will come to the party. 그래서 여기서 있는 that절을 생략할 수 있다는 것이고 that절은 believe의 목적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목적절을 생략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처럼 I believe Tom. 난 탐을 믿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탐이 이 파티에 올 거란 걸 믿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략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문장을 읽어야 해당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음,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목관대라고 불리는 녀석이죠. The pen that I have와 같은 문장을 살펴볼 수 있어요. 그래서 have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that, 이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녀석인 거죠. 생략된 내용으로 보면 the pen I have, pen과 I라는 명사 명사가 충돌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문장은 그게 아니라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내용이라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다음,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의 내용입니다. 즉 우리가 주관대 플러스 be라고 불리는 거죠. 그래서 the girl who is eager to Queen is Amy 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퀸에 열광하고 있는 그 소녀는 에이미다 라는 문장입니다. 마찬가지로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를 생략한 the girl eager to Queen is Amy 라는 생략된 내용을 이해하셔야 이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고, 우리가 영어에서 후치수식이란 말로 영어 교재에서 많이 해설하는 내용이 사실은 이 삼 번에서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로 생략이 된 내용으로 이해를 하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은 우리가 너무나 많이 나오고 영어가 정말 좋아하는, 많이 출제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의를 살펴볼까요? 분사구문은 부사절의 접속사를 생략하고 주절의 주어와 같은 경우 부사절의 주어를 생략한 후 시제가 같을 때는 주, 부사절의 동사에 ing를 붙이는 형태, 즉 arriving home, Tom went to bed와 같은 문장에서 as Tom arrived home, Tom went to bed 해당 내용처럼 접속 부사절 접속사 생략, Tom 주어가 같기 때문에 주어 생략, arrived라는 동사의 시제가 같기 때문에 arriving이라고 만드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음 생략의 마지막입니다. 부사절에서 대명사 주어 플러스 비동사, 즉 우리가 when a child 이런 문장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When a boy, I like to ride my bicycle to school 이런 문장에서 when a boy 뭘까요? When과 a boy 뭔가 이상하잖아요. 하지만 이 부분은 I was라는 대명사 주어와 비동사가 생략된 내용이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내가 어렸을 때 라는 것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다음은 and, or 등의 등위 접속사 내부에 대한 내용입니다. 등위 접속사, and, or는 등위 접속사죠. 즉 접속사는 절과 절을 연결시켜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I have a pen and a pencil 이라는 문장에서 살펴봤을 때 어? 선생님, 접속사인데 왜 a pencil이라는 단순 명사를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여러분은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실제로는 원래 이런 문장이에요. I have a pen and I have a pencil 이라는 문장이었다는 거. 여기서 I have가 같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생략했고 그래서 and 뒤에는 a pencil만 남는 구조라는 것이죠. 다음 필수 기타 항목 두 번째, that의 종류입니다. 영어에서 굉장히 많은 용법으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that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우리는 중학교 시절 혹은 그 전 초등학교 시절 that을 우선 뭐라고 배우나요? 지시대명사 혹은 지시형용사 파트로만 배웁니다. 다만 이런 영역들이 고등 교과과정으로 갈수록 더 영역이 확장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that의 기능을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that의 기능을 크게 다섯 가지로 영어에 나오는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지시라는 내용입니다. 지시형용사, 지시대명사, 지시부사라는 영역으로 구분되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로 불리는 녀석들.
세 번째, 관계대명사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불리는 녀석이고요. 네 번째, 동격, equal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 it that. It that은 강조용법, 그리고 가주, 가주어, 진주어, 가진용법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시는 지시 형용사, 대명사, 지시 부사로 나눠질 수 있고, 지시 형용사는 you see that dog, 저 dog, dog이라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시 형용사고요. 두 번째는 지시 대명사, that is the man, that, 저 사람. 그 다음에 세 번째, that far, 저렇게 멀리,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부사, 부사의 품사를 취하게 됩니다. 다음은 접속사입니다. 명사절 접속사와 부사절 접속사로 나눌 수 있고, 첫 번째, 명사절 접속사는 주절을 이끌고 목적절을 이끌 수 있습니다. 즉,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부사절 접속사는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so, 물결 that, so that과 같이 문장에서 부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접속사로 쓰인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는 크게 주격 관계대명사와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나눠질 수 있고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해당 문장에서 보는 것처럼 절 내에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다는 녀석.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문장 절 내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는 녀석이 되겠습니다. 왜 가로쳐 놨을까요? 우리가 앞서 배웠던 생략의 내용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목관대 생략. 뭐라고요? 목관대 생략. 다음은 동격으로서 앞의 내용과 같은 내용, the fact가 that 이하의 내용과 같다라는 내용이고 이 부분은 절대적으로 생략이 불가능합니다. 뭐라고요? 생략이 불가능하다고요. 다음 that의 마지막입니다. It that 강조, it that 가진용법. 첫 번째, 어떤 강조하고 싶은 말을 it과 that 사이에 위치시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영어는 동사 중심으로 발달된 언어로서 동사를 빨리 말하고 싶어하는 언어의 성격이 있어요. 주어가 길 경우 주어를 뒤로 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가주어, 진주어 용법이 되겠죠. 그것에서 쓰이는 용법이 it that 가주어, 진주어 용법입니다. 여기까지 영어의 삼원칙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